안녕하세요, 가루씨랍니다. 요즘 시장에 나가보니까 요 밤이 여기저기 눈에 보여요. 이 밤을 지나치고 가면 가루씨가 아니겠죠? 요 맛있는 밤을 제가 에어프라이어에 군밤으로 구워보도록 할 거예요. 이걸 간식으로 먹으면 너무 맛있잖아요. 근데 칼집 내기가 여간 힘들어요. 그 잘 내는 법까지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. Follow me. 밤을 잘, 칼집을 잘 내기 위한 꿀팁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밤을 일단 넣으셔요. 그리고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. 그리고 이십 분만 기다려주시면 된답니다. 제가 몇 가지 실험을 해봤어요. 어, 찬물에 한 시간 불린 것과 뜨거운 물에 이십 분 불린 것을 칼집을 내봤거든요. 근데 이게 더 잘 되더라고요. 여자들한테는 이게 더 쉬워요. 손목에 더 힘이 안 가더라고요. 어우, 정말 가루씨는 이렇게 멋진 걸 알려주셔서 다들 고맙죠? 제가 너무 고생하고 있어요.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려고. 와하하하. 자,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 칼집을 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담가놓은 지 십 분부터 한번 시험 삼아 해봤더니 오, 잘 되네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, 어, 한번 십 분부터 이십 분까지 담가보시고 어, 좀 부드러워졌을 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주의할 점은 위험할 수 있으니까 혹시 이게 두꺼운 장갑을 끼고 하시면 더 안전할 것 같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하나 잡으세요. 두 가지 방법이 있답니다. 자, 여기를 콕 찍어서 지렛대처럼 이렇게 하는 방법. 두 번째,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콕 찌르고 그냥 밀고 나가는 방법. 둘 중에서 쉬운 방법을 택하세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맞닿는 부분까지 해주시면 되겠죠. 보이시나요? 벌어진 거? 이렇게 겉껍질가 벌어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된답니다. 이제 칼집을 다 내줬네요. 아, 정말 아이들에게 건강한 간식을 먹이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. 하지만 자, 대한민국 엄마들 화이팅! 이제 준비한 에어프라이어에 자, 이제 구우러 가볼게요. 이제 시간이 모든 걸 다 해결해 줄 거예요. 자, 넣고 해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백팔십 도에서 이십오 분, 좀 큰 밤은 삼십 분까지 늘리셔도 될 것 같아요. 스타트!
이제 다 된 것 같아서 한번 열어볼게요. 우와, 어때요? 쫙쫙 벌어졌지요? 보이셔요? 이제 한번 까보러 가볼게요. 고! 자, 이제 까보도록 할게요. 뜨거우니까 저희 집 전용 장갑을 끼고 까볼게요. 자, 아유, 뜨거워라. 아, 소리가 들리시나요? 잘 까질 때까지. 어, 어때요? 잘 까지죠? 오, 대박. 보세요. 정말 예쁘죠? 여러분에게도 한 입 먹여주고 싶어요. 꿀까? 제가 워낙 실험정신이 강하잖아요. 이거는 제가 어, 뭔가 좀 아쉬워서 이백 도씨에서 이십 분간 돌려본 거예요. 이거는 껍질이 촤촤 잘 까져요. 완전히 매끈하게 이렇게. 근데 약간 더 수분감이 날아가서 조금 딱딱하다 할까? 우리 남편은 이게 더 맛있대요. 근데 우리 딸내미는 또 백팔십 도에서 구운 게 더 맛있다 그러네요. 그러니 여러분도 취향껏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. 짜잔! 군밤이 완성이 되었어요. 보통 밤은 집에서 쪄먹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, 굽기가 힘들거든요. 제가 브로일, 오븐, 후라이팬에 구워보았는데 영 마땅치가 않았어요. 근데 이번에 오, 에어로 구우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이제 밖에 나가서 군밤 사 먹을 일 없어요. 여러분, 올 가을에 맛있는 밤 만끽하시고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.